끝났어요. 잘 봐요. 우리 A 뭐만 들어간다고 했어요? A에 자연수만 들어간다고 했죠. A가 일, 이, 삼, 사 이딴 건 안 돼요. 왜 안 되죠? 육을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요. 그럼 A가 될 수 있는 건 팔부터 생각을 해봅시다. A가 팔이어봐요. 이거 얼마 나와요?
육.
육 나오죠. 오케이, 됐죠. 가능하죠. 맞아요? 이해해요? 오케이? A가 칠, A가 구여봐요. A 구면 어떻게 돼요, 이거? 칠로 바뀌죠. 그럼 잘 봐. 여기 봐봐봐요. A가 구라고 칩시다. 그럼 여기에 누가 들어가요? 칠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럼 K의 범위가 삼부터 시작해서 사까지일 필요가 있나요? 없죠. 어디여도 상관없습니까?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보다 크고 사보다 작아도 다 답이 되겠죠. 맞아요? 삼부터 된다고 하잖아요. A가 구가 될 수 있어요? 못 돼요. 그래서 A가 팔이에요. 알았었나요?
음. 간단.
이해했어요? 그래서 A가 구고 A가 팔이고 B가 오예요. 어때요? 이거 정답률 이십육 퍼센트래요. 얘가. 다시 얘 풀어보겠습니다. 이거 풀었어요. 개소리하고 있네 혼자. 봅시다.
잠시만요.
네.
지우시면 안 돼요.
자, 봐요. 얘 봅시다. 아까 전에 그쵸. 문득 떠오른 사이값 정리입니다.
샌드위치?
사이값 정리. 아, 맞다. 니네 지난번에 그거 하던 거 생각해왔니?
생각해봤는데 안 돼요.
그 n의 n승에서 파악하라는 거 내가?
아, 아, 안 했다.
이거 이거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이거 좀 이따 해줄게요.
네.
그냥. 아니야, 논술 시간에 까먹지 말고 말해줄 수 있어요? 이거 논술이거든요. 수리 논술이에요. 이거 적분 판정법으로 하면 완전 간단해요. 근데 좌종점, 우종점을 생각해야 돼요. 또. 얘 봅시다. 그러니까 근데 내신에서는 그냥 그냥 n 팩토리얼이 영으로 간다라고 퉁쳤잖아요. 사실 그렇게 간단한 내용은 아니었어요. 자, 보죠. 쟤를 보면요. 이거 x축, y축 두고요. 오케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y는 x를 그리지도 않을게요. 얘가 그냥 이렇게 생겼다고 칠게요. 됐죠? 그리고 로그 이가 저렇게 생겼다고 그냥 치겠습니다. 이거 필요로 하는 것만 볼게요. 기역 니은은 해결이 되죠. 왜 t가 에프티가 커지는지는 이해해요. 이게 명확한 값으로 안 나타나니까 조심하셔야 해요. 맞아요? 미안합니다. 이거 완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 바보였어요. 잘 봐요. 여기가 에프티인데 우리 누구랑 비교하고 싶다고요?
T.
t랑 비교하고 싶다고 했죠.
여기가 t라고 가정을 해보죠. 맞아요?
네.
그러면 이 좌표랑 이 좌표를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커야 돼요? 여기다 t 넣었을 때가 더 커야 되죠.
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누구보다 커야 돼요?
이 T보다 영, 일.
얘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겠죠. 등호 포함이니까요. 이거죠.
네.
음. 됐나요?
음.
그럼 얘를 해볼게요. 넘겨서 정리하면 항상 이게 되는지를 보면 되죠. 맞아? 이거 어떻게 되죠? 이게 로그 이의 t죠. 티 마이너스 일이면 이렇게 생길 거 아닙니까? 항상 얘가 크지 않죠. 어디부터 어디까지는 누가 더 커요? 어디부터?
영부터 이, 일부터 이.
어, 아니 일부터 이까지만. 여기서 누가 더 크고 얘가 더 크고, 오케이? 그 다음에 누가 더 크다예요?
로그.
이 로그 값이 더 크니까 이게 항상 얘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할 수 없겠죠. 어디선 뒤집혀요?
일.
영, 일부터 이 사이에선 뒤집히죠. 그래서요.
근데 저 T를 저렇게 놓고 하는 이유가
네. 그러니까 이게 만족하려면, 오케이? 이 에프티 사이값 정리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식인 거예요. 에프티가 뭐 예를 들어 알파라는 근이 일하고 삼 사이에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일을 집어넣었을 때 얘가 더 크고 얘가 더 작고 삼은 얘가 더 크고 사, 삼은 얘가 더 작고 이런 식으로 됐었어야 되는 것처럼 t라는 값을 기준으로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크다고
그래서 t를 여기다 넣었을 때 이게 성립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이거 크고
여기다 t 집어넣은 것과 여기다 t 집어넣은 거에 누가 더 커야 돼요? 얘가 더 커야 되는 거예요. 그걸 계산한 게 이겁니다.
반대쪽은 안 해봐도 돼요? 더 크다고 가져와.
안 된다라는 걸 찾았잖아요. 항상 더 크다라는 게 틀렸다라는 걸 찾았죠.
아.
그래서 백십이요. 됐나요?
오.
이거 지금 이 문제가요, 수능에도 있었어요. 작년도 수능에 십일 년도 그 아니 이십이 년도 수능에 얘 있었거든요. 그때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왔어요. 이거 올해 수능에 잘 봐요. 이거 방금 전에 얘랑 내가 지금 구월 모의고사에서 해준 거 있죠. 그 둘이 이번 수능에 무조건 나올 겁니다. 이렇게 지수함수, 로그함수 난생 처음 보는 거 갖다 두고 계산하여가 나올 거예요. 이해하시나요, 이거?
네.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왜냐면 나올 확률이 너무 커서요. 알겠어요? 다음 십오 번 이거 잘 모르겠나요?
네.
오케이. 이거 봅시다. 이거 얘는 그릴 수 있어요?
네. 네.
얘 어떻게 그려져요?
이렇게.
끊겨서 어디 어디 어디서 끊겨요?
십이랑 백.
일, 십, 백에서 끊기는 거죠.
백.
그래서 얘가 어떻게 생기냐면요, 절대로 y값이 얼마를 못 넘어요?
일.
일을 못 넘습니다. 됐나요?
잘못 그렸네.
어디까지 가요? 이렇게요. 됐나요?
네.
그리고 누구 하면 돼요? 얘 찾아서 직선 그어주면 되겠죠. 이거 최대 얼마예요?
일.
일이에요. 이해하셨나요, 저거?
네.
별거 아니죠?
네.
됐어요?
네.
야, 이거 하나 녹화.